안녕하세요, 강형숙입니다.
안녕하세요, 백보람입니다.
보람 씨, 우리 벌써 프로그램이 절반이 훌쩍 지났나 봐요.
네. 맞아요. 왠지 새로운 느낌이 드는 11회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뒤에 배경도 바뀌었어요.
너무 시원하죠?
네, 너무너무 시원해요. 지방이 또 많이 없어서 더 시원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데 저희는 11회인데 우리 프로그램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교수님이 간략하게 우리 프로그램은 어떤 거다 소개 좀 해주세요.
아마 오늘 저희 프로그램을 처음 보시고 딱 끝나는 지점에서는 나 이제 이 프로그램 계속 볼래 라고 짜자자자자.
네. 네. 쭉 빠지는 거죠. 네.
왜? 자기도 헬스업, body up, 라인업이 되고 싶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건강 미인이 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프로그램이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제 옆에 이렇게 몸짱 교수님이 누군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네.
함께 보시죠.
의학 영양학 박사이며 바디 디자이너인 강형숙 교수. 40대 후반이라는 실제 나이가 좀처럼 믿어지지 않는 탄탄한 몸의 소유자인데, 건강미인 프로젝트의 총책임자이며 백보람의 건강사부인 그녀. 조금만 시간을 내면 누구나 건강해질 수 있다. 생활 속 운동의 실천가 강형숙 교수. 앞으로도 그녀의 활약을 기대해보자.
아우, 잘 봤습니다. <laughs> 근데 새삼스럽게 항상 이렇게 옆에서 뵙는 교수님인데 이렇게 뵈니까 또 달라 보이고.
부끄러워요.
아, 취소할게요. <laughs> 아니에요. 멋있어 보이세요. 그래서 저는 항상 옆에 계시니까 모르지만 이제 화면을 통해서나 운동하시는 모습을 봤을 때 정말 저는 최고 멋진 것 같습니다.
아, 뭘요? 네. 네. 아니, 저희 헬스업 라인업을요, 꾸준히 시청해 주시면 건강에 꼭 필요한 운동 정보와 영양 정보를 간단하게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저보다 아마 더 헬스업 라인업이 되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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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있습니다. 헬스업 라인업에서만의 볼 수 있는 국내외 스타들의 바디 라인 비밀이 밝혀지는 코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쵸? 우와! 막상 이렇게 구체적으로 정리해 보니까 역시 우리 프로그램 정말 유익하고 대단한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헬스업 라인업을 진행을 하면서 제 생각도 많이 바뀌었고, 그리고 제 몸도 조금씩 바뀌고 있고 하기 때문에요.
네. 인정, 인정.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요, 건강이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네.
특별한 치료를 받은 게 아니라 교수님한테 치료를 받았답니다. <laughs> 네.
제가 문득 이렇게 채널을 돌리는데 보람 씨가 나오는 거예요.
네.
제가 누굽니까? 보람 씨의 스승 아닙니까?
네.
잘 앉아 있나, 몸은 좀 바뀌었나 이렇게 보니까 정말 어깨 라인하고 다리 라인이 이렇게 근육이 갈라지는 거 있죠?
맞아요. 네.
저 깜짝 놀랐어요.
자, 프로그램 소개는 이쯤 하고요.
네.
언제나처럼 첫 번째 코너 소개해드려야죠. 스타 바디 디자인 Who's the best?
Who's the best?
스타 바디 디자인 Who's the best?
보람 씨, 남자들이 있잖아요.
네. 네.
지금 딱 보면 여자들한테 가장 매력을 느끼는 부분이 어딘 것 같아요?
얼굴? <laughs>
예전에는 그랬지 얼굴, 요즘은요 남자들 눈을 보면 딱 보면서 허리 라인을 많이 이렇게 본대요.
네. 허리요?
여자들 허리에 제일 매력을 많이 느낀대요.
아, 약간 의외이기도 한데요. 그럼 아름다운 매력적인 허리 라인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기의 키, 자기의 몸에 아주 조화로운 균형 있는 허리가 아주 매력적인 허리랍니다.
알겠습니다. 허리 라인이 아름다운 스타, 이번엔 해외에서 찾아봤습니다.
그래 볼까요?
함께 보시죠.
여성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쫙 빠진 허리. 해외에서 찾은 완벽한 허리라인 스타는 누구? 전문가가 선택한 섹시한 허리라인 스타는 에바 롱고리아.
이상적인 허리에서 가장 중요한 조건은 엉덩이와 허리 그리고 가슴의 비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엉덩이에 비해서 허리가 70% 정도일 때 예쁜 허리를 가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방의 두께는 2cm 이상이 넘지 않아야 되고요. 근육이 적절하게 발달해 있어서 피부의 탄력도가 좋아야지 아주 탄력적인 그런 예쁜 허리를 갖게 됩니다. 이러한 면에서 에바 롱고리아의 허리는 훌륭한 그런 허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바 롱고리아의 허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근육 운동이 필수적인데요. 옆구리 부분의 넓은 삼각형 모양의 근육인 광배근과 복부의 옆면에 있는 외복사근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운동은 팔을 앞이나 위에서 당기는 동작과 몸통을 트위스트 시켜주는 운동이 이에 해당되겠습니다.
아, 에바 롱고리아네요.
매력적이죠?
네, 참 몸매가 예쁜 스타인데요. 또 모 드라마에서 굉장히 큰 인기를 얻으면서 스타덤에 오르신 분입니다.
맞아요. 에바 롱고리아. 보통 근데 미국은 여자들이 키가 70, 80 막 이렇게 되잖아요.
네.
키가 60도 안 돼요.
와.
157인데 저 섹시한 허리 라인, 저 균형 있는 허리 라인으로 미국에서 가장 섹시한 여성 1위에 선정되게 됐답니다.
네. 진짜예요? 그러니까 정말 키 크다고 중요한 것도 아니고 몸의 밸런스가 잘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1위, 1위. 그죠. 네.
그럼 얼른 에바 롱고리아의 섹시한 허리라인 운동법을 알려주세요.
우리도 운동해야죠. 네. 네.
네.
자, 오늘 배워볼 운동은 바캉스 계절이잖아요.
네.
그럼 어쩔 수 없이 우리 아까 그 비키니도 이야기하고 허리 라인도 이야기했지만 군살이 삐죽삐죽 삐져나오면 안 되니까 섹시한 허리 라인을 위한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남자분들이 제 매력을 느끼는 <laughs> 라인이라고 하니까 다 열심히. <laughs> 네.
우리도 하면 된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먼저 할 운동은요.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고 혹시 이런 무거운 볼, 소프트볼이나 아령이 있으면 괜찮은데 또 마땅하게 들고 할 게 없다 그러면 예쁜 사과나 오렌지나 참외나.
네. 사과. 네. 그러니까 과일을 먹으면서 운동하면 돼요.
오케이. <laughs> 왜 요즘 산에 갈 때 오이를 드시면서 올라가시잖아요.
<laughs> 네.
똑같아요.
자, 이 들고요.
네.
얘를 천천히 당겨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요?
네, 네. 자, 이때 천천히 후 당겨주면서 이 옆구리 요쪽에 당기죠.
예, 당겨요. 네.
자, 천천히 내려오시고 천천히 내려오고. 자, 몸통을 회전하면서 팔을 아래로 쭉 내립니다. 펴서도 되고요. 힘드신 분들은 구부려도 상관없고. 자, 위로 펴서주시고 다시 후. 자, 옆구리 라인. 자, 다시 하나, 둘, 셋. 네. 자, 이번에 두 번째는 지금은 위에서 내려주셨잖아요.
네. 네.
이제는 다리를 당기면서 올려주는 겁니다. 이제 요쪽 편에.
아, 이렇게요?
네, 네. 쉽죠?
네.
자, 준비. 하나, 쭉. 자, 어디가 당기세요? 이제 반대쪽이 당기죠?
네.
네, 내리시고요. 둘.
와, 진짜 이건 운동 되겠네요.
예, 천천히.
하면서도 느껴요.
벌써 엉덩이하고 뒤쪽 옆구리가 확 달라지죠?
네.
셋. 아마, 잠깐만요. 자, 보람 씨가 옆으로 잠깐 이렇게 서주세요. 넷. 요쪽 뒤쪽 어깨 이렇게 옆구리랑, 그죠?
맞아요.
그래서 요쪽은 앞쪽 옆구리랑 아주 이게
배까지. 네.
걸레를 확 이렇게 짜면 이렇게 뒤틀리듯이, 맞죠?
아, <laughs> 네.
쫙 당기시죠?
네, 맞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바캉스 라인.
네. 네.
네.
허리 라인이요?
네, 허리 라인을 위한 운동인데요.
네.
이 운동은 등이나 허리 라인 전체가 다 잡히는 운동입니다. 아령이 있으신 분은 아령을 들고 아까처럼 소프트볼 있으면 소프트볼을 드시고요.
네, 저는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보람 씨는 백설공주 이렇게 탁 사과잎이 어울리지만 참외도 괜찮아요.
네.
참외도 괜찮고.
수박은 어때요?
아, 수박은 참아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요.
네.
우리 옛날에 우리 굿모닝이라고 이렇게 배웠죠. 예.
땡긴다. 네.
해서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내렸다가, 요걸로 천천히 올라오시고.
네.
혹시 기억나세요? 우리 U라인 배울 때.
예, 기억나요.
자, 천천히 내렸다가 올리는데, 이제는 이렇게 올라오신 다음에 가슴을 활짝 펴서 이 뒤쪽을 늘려주는 겁니다.
네.
자, 내리시고요. 자, 이제 연달아서 해볼게요.
네.
다리 벌려서 후 해서 U라인. 허벅지 뒤로 쭉 더 미시고요.
네.
자, 천천히 가슴 살리고 올라와서 활짝 피시고. 아휴, 그냥 힘이 들죠?
네. <laughs> 네, 그러면서도 이제 섹시한 에바롱고리아의 허리를 상상하면서 나도 그렇게 될 수 있다 생각하고 나니까 즐겁고요.
네. 상상하면서 정말 가능해요.
여러분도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열심히 따라해보자고요. 네.
네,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운동 잊지 마세요.
네.
21세기 건강미인 프로젝트 보람이의 건강미인 도전기. 건강미인 도전기의 첫발을 체력 측정으로 시작했던 보람. 마냥 자신의 건강을 걱정만 했었는데
떨려요 지금. 막 콩닥콩닥 떨리고 뭐라 그래야 되지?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안 좋아요. 그냥 혼자 맨날 혼자 판단하지 말고 병원 가라고 항상 그러거든요, 친구들이. 그래서 안 좋기 때문에 막 떨리고 운동 많이 하라고 그럴까 걱정돼요. <laughs>
운동을 싫어하던 보람. 운동기구처럼 생긴 건 다 부담스러웠다.
저 운동 안 좋아해요. <laughs> 아니, 예전에 좋아했었는데 진짜 아까 말했듯이 이런 유산소 운동은 너무 지루해요. 그러니까 아, 차라리 식이요법으로만 조절을 하자, 그렇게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몸무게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미처 모르고 있었던 그녀.
저는 몸무게가 느는 게 싫어요. 저는 제가 47kg, 8kg가 좋아요. 보기엔 똑같다고 하잖아요. 근육량이 늘었을 뿐 그게 싫어요, 몸무게가 느는 게.
이랬던 그녀가?
그러니까 헛된 상식을 좀 버리는 거, 고정관념 이런 게 많이 깨졌어요. 운동하면 제가 막 다리 두꺼워진다 그러고 <laughs> 되게 막 말이 많았잖아요. 그것도 깨지고 있고 이제는 괜찮아요. <laughs> 이제는 그래도 저 지금 22분 지났는데 별로 이렇게 숨차 보이지 않죠? 좀 적응이 됐다고나 할까? <laughs> 진짜 체력이 많이 늘었어요.
헉, 러닝머신을 26분씩이나? 보람, 변해도 제대로 변했다. 이렇게 어려운 동작도 혼자서 착착 해내는 보람. 그녀의 식생활은 또 어떻게 바뀌었을까? 예전에 그녀는 과연?
간식이요? 예. 생라면.
어그, 생라면?
생라면은 진짜 식단 보세요. 생라면 하나도 없어요. 진짜 안 사 먹었어요? 과자, 나는 과자 먹어본 지가 그래서 과자는 먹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보람이의 건강미인 도전기! 운동과 식습관의 변화를 이뤄낸 그녀! 교수님에게 제대로 평가받는 시간이 찾아왔는데.
차이랑 왜 옆에서 그걸 들어요? 나 이거 들고 하고 있는데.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올리는 거야. 와. 자, 이거 U 라인. 자, 어디야? U 라인 당겨야 돼. U 당기지?
요즘 유행이에요, 유라인.
오케이. 자.
보람씨, 그래서 유라인이 가장 예쁜 연예인이 되었군요. 평가의 시간을 앞두고 열심히 운동하는 두 사람. 그 결과는 과연?
첫째는 몸 라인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짠. <laughs> 이제는 이렇게 딱 뭐 아령을 들거나 밴드를 들거나 뭘 들면요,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굴곡도 생기고 <laughs> 요 선도 라인도 나오고요. 굉장히 많이 달라졌어요.
교수님께 칭찬을 들은 보람. 이어지는 일기검사도 칭찬을 들어야 할 텐데.
뭐 찍어주시는 거예요?
참 잘했어요. 3개. <laughs> 아니야, 2개 더 해줄래? 똥똥.
비빔밥 칭찬받았어요.
왜냐면요, 비빔밥 거기다가 삶은 계란 하나에 자몽 주스.
네.
지금 거의 6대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어요, 식단이. 그리고 지금 운동 끝나고 나자마자 이렇게 살짝 가방에서 콩을 이렇게 드시더라고요. 나오면서. 그러면서 또 우유도 조금 드시고, 이제는 운동하고 영양을 챙겨 먹는다는 정말 건강미인.
역시나 교수님, 칭찬만 해주신 건 아니었다. 보람 씨, 앞으로도 영양식으로 쭉 잘 챙겨 드세요.
집에 들어와서 아니면 그때그때 쓰면서 반성을 하고 또 쓰면서 이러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쓰면서 흐뭇하고 그렇기 때문에 참 일기라는 것도 참 잘한 것 같고요.
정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음식도 골고루 먹고 조금 조금 알아서 먹고 하니까 참 잘했어요. 한 번이 아니라 그냥 온통 다 찍어주고 싶을 정도로. 그래서 정말 저도 모르게 참 잘했어요를 막 찍게 된 거예요.
꼼꼼하게 일기를 체크하는 강 교수. 최고의 건강미인이 되는 그날까지 그녀의 일기장은 과연 어떤 내용으로 채워질까?
어머, 너무 새삼스럽다. 정말 새롭지 않아요?
네, 맞아요.
처음에 멋쩍멋쩍 들어와서 나 운동, 응?
<laughs>
나 영양 뭐 이러면서 그러시다가,
근데 좀 하기 싫은 마음이 많았었거든요.
그러다 도전장을 딱 내밀고 지금 절반이 왔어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그때 기억을 좀 안 하고 싶지만 또 잊지 못할 기억이에요.
<laughs>
그래서 제가 멋모르고 도전장을 딱 내민 거 하면
네. 자기가 책임감이, 근데 그때 제 생각에 도전장은 내밀었지만 아 하고 이제 빠져나가고 싶은 마음도 요만큼 있었을 텐데.
네. 예, 다시 그때로 돌아가라고 하면 절대로 안 돌아갈 겁니다.
<laughs>
네, 이렇게 정말 저는요, 건강미인 도전을 하게 된 게 제 인생에 굉장히 행운이고요. 또 교수님을 만나게 된 것도 행운입니다. 남은 10회 동안도 열심히 해서 꼭 건강미인으로 되겠습니다.
네.
네, 이어지는 다음 순서는 건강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는 코너죠.
네.
Are you ready?
Are you ready? Health up?
Body up!
Are you ready? 헬스업, body up!
Health up body up. 오늘 배워보실 운동은 복합 운동으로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운동입니다. 특히 요즘 너무 더워서 지쳐가지고 매일 누워 계시면서 나는 저혈압이야 이러시는 분들한테 원기를 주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으로 웨이트 볼을 이용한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웨이트, 무게가 있는 걸 들고 팔을 이렇게 펴줍니다. 근데 꼭 이런 볼이 없으면 생수병도 괜찮고요. 조그만 팅팅볼도 괜찮으니까 집에 있는 도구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팔을 이렇게 쭉 펴시고요. 천천히 내려서 앉아줍니다.
다시 천천히 올라옵니다. 이때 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이 무게로 이 팔로 이렇게 버텨주셔야 되는데 얘가 무거우니까 몸이 이렇게 앞으로 쳐져 주시거나 또는 이렇게 뒤로 가시면 안 되고요. 이 무게를 내가 몸 중심으로 버티면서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모든 운동은 천천히 해주셔야지만 혈액순환과 몸의 라인을 잡아주는 운동이 돼요. 자, 이제 이 동작이 되시면 앉았다 일어났다가 그 다음에는 몸통을 틀면서 옆으로 살짝. 자, 오시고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천천히 후 하면서 몸통을 뒤틀어줍니다. 이 동작은 허리 군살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을 굉장히 원활하게 해줍니다. 두 번째 운동은 여러분이 들고 있는 웨이트 볼을 이용해서 런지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리를 살짝 사선으로 벌려주시는데 너무 과격하게 많이 넓게 벌리거나 너무 좁게 벌리시지 마시고요. 무게 중심이 잡을 수 있을 정도로 벌리신 다음에 원래 정통적인 런지는 완전히 이렇게 깊게 들어가서 이렇게 내려앉는 건데 그렇게 하면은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까요. 그냥 자기가 편한 정도로 해서 이렇게 앉는데 단지 주의할 점은 얘가 앞으로 나가거나 뒤로 나가는 게 아니라 몸 중심에서 바로 밑으로 내려가는 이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팔을 앞으로 쭉 펴시고요. 몸을 그대로 밑으로 내려주시는 겁니다. 하나. 자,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둘. 자, 이때 주의할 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앞으로 나가셔도 안 되고요. 이게 이렇게 뒤로 나가셔도 안 되고 조금 앉아도 상관없으니까 되도록이면 몸의 정렬을 밑으로 똑바로 이렇게 내리도록 해주는 겁니다. 자, 다시요. 천천히. 하나. 자, 이때도 이 웨이트 볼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복부 중심이나 허리 주변에 척추 기립근에 힘을 반듯하게 주시고요. 다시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다시 하나, 둘. 자, 세 번째 배워볼 운동은요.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운동으로 힙 레이즈 운동이 되겠습니다. 보통 혈압이 많이 떨어지거나 혈액순환이 안 되신 분들은 심장에서 혈액을 펌핑해서 다시 돌아오는 이런 능력이 부적절하기 때문에 누워서 혈액을 머리 쪽으로 더 원활하게 올릴 수 있는 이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볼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집에 소파나 쿠션 같은 거 위에 다리를 올려주시고 천천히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시는 겁니다. 이때 아마 몸이 많이 흔들리실 거예요. 그럴 때 복부랑 힙부랑 보세요. 저도 막 흔들리죠. 그러니까 힘을 이렇게 주셔가지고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이런 동작을 하면서 바디라인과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시켜주는 겁니다. 자, 천천히 내리시고요. 자, 다시 모든 운동은 천천히 천천히 하는 습관을 들여주셔야 됩니다. 다시 천천히 올리시고 자, 천천히 내리시고. 내리실 때 완전히 엉덩이가 바닥에 붙여도 상관이 없고요. 아니면 엉덩이가 약간 떨어뜨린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올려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시 바로 하나, 둘, 셋 올리고요. 다시 천천히 내려줍니다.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 이 운동들은 전체적인 body line을 up 시킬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운동이랍니다. 시간 날 때마다 꾸준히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건강 레시피 must have it.
네, 여러분의 건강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코너죠.
네.
바로 건강 레시피 순서입니다.
네.
<laughs> 네, 오늘의 건강 레시피는 뭔가요, 교수님?
오늘의 건강 레시피는 정말 건강 보양 레시피예요.
네. 아,
키위 샐러드입니다. 키위 요즘 시중에 굉장히 손쉽게 살 수 있죠.
네.
근데 키위는 사과의 비타민C가 무려 20배.
진짜요?
비타민C 그러면 귤 그러잖아요.
네.
귤의 5배예요.
아.
그리고 섬유소가 많기 때문에 변비에 너무 좋고요.
잠시만요, 주세요.
왜 지금 뭐 있어? 아, 있어요?
<laughs> 아니, 급히 가야 할 때가 있는 것 같아서.
아, 정말.
<laughs> 네. 네.
그러면은 키위 샐러드 많이 드시면요. 다이어트의 적, 변비가 없어져요.
그러면은 키위의 효능을 들어봤고요.
네. 네.
간단하게 또 만드는 방법도 좀 알려주세요.
너무 간단할 텐데요.
네.
자, 그러면은
간단해서 좋은 프로잖아요. 네.
깔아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항상 우리는 깔아주세요로 시작해요.
손으로 먹음직스럽게.
네. 먹음직스럽게 손으로. 네.
양상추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제가 이제 레시피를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항상 냉장고에 있는 야채 중에 또 하나예요.
네. 네. 오히려 물 대신 먹기도 너무 좋지 않아요?
네. 네, 그리고 정말 심심하고 왜 배고파서 먹을 때 있고 입이 진짜 궁금하고 심심하고 하고서 먹을 때가 있잖아요.
네. 입이 궁금할 때 짝이죠.
네.
아, 깔아주셨어요?
열심히. 네.
혹시 집에 치클이나 이런 시금치 같은 거 있으면요, 그냥 깔아주세요. 샐러드는 그냥 아무거나 축축축 깔아주시면 돼요.
색깔도 예뻐지고요.
그리고 네, 그리고 요즘 슈퍼 가니까 이렇게 예쁜 체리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체리도 섬유소도 많고 비타민도 많으니까 한 10개 정도 한 1,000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요.
네.
기분 좋게 체리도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놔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야채를 먹어버릇 하니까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좀 예쁘게 꾸미는 것도 예쁘잖아요.
오히려
<laughs> 저희 또 교수님의 하이라이트는 소스 아니에요.
네.
네.
소스인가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소스를 준비해봤어요.
네. 아, 무슨 소스예요?
들깨 드레싱 소스.
딱 말로만 듣기에 키위하고 들깨하고는 그렇게 어울리지가 않는 것 같은데.
네. 왜냐하면 우리 여름철에 저 요즘 보람씨 너무너무 열심히 하고 있지만 혹시 저러다가 쓰러지면 어떡하나 이렇게 생각.
네.
근데 들깨가 보양식이잖아요. 우리 막 추어탕에도 넣어 먹고 영양탕에도 넣어 먹고 또 순대국밥에도 넣어 먹고 그게 이 들깨 가루가 이렇게 떨어진 체력 스태미나를 많이 올려주고요.
아, 맞아요. 저 보신탕. <laughs> 맞아요.
또 리놀렌산이라는 게 많아서 우리 여자들 이렇게 피부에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조화가 되는지 궁금하니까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 칼로리도 그리고 굉장히 낮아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그게 저희 프로의 또 관건입니다.
오늘은 들깨 우유를 하겠습니다. 플레인으로 안 하고요. 우유도요, 저지방 우유를 쓰는 거예요. 저희들은 항상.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요, 우유를 못 먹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간접적으로 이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참 좋죠.
이런 식으로 하면 또 먹게 되죠. 네. 마요네즈도요, 요즘 저칼로리 마요네즈가 있어요.
맞아요.
우리 다이어트 한다고 아무것도 안 먹으면 안 돼요.
마요네즈 너무 먹고 싶은데 못 먹지 말고, 네.
참지 마세요. 그럼 오히려 그게 더 스트레스가 돼요.
그러니까 저지방을 찾아다니면은요, 방법이 많아요.
네. 저지방을 찾아다니면 2분의 1 칼로리로 밖에 안 드니까요.
네.
그리고 저희 항상 아시죠? 꿀이면 꿀, 아니면은 이렇게 올리고당 있으면 올리고당을 조금 넣어주시는 거예요.
네.
그래야지만 약간의 또 너무 또 탄수화물 안 먹어도 안 되거든요.
네.
그리고 올리고당은 설탕하고 달라서 칼로리가 생각보다 적게 나가요.
어떤 소스가 나올지 그리고 어떤 조화가 될지 참 궁금하네요.
괜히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벌써 침이 꼴깍합니다.
꿀깍꿀깍. 소스가요, 여름철에는 너무 또 끈적끈적하면 입에 쩍쩍 달라붙으니까 그냥 살짝 그냥 끼얹어 준다는 생각으로 하면 돼요.
네. 네. 네.
드세요. <laughs> 네, 저는 여기다 짤게요.
짤까요? 네, 이렇게 해서
자, 소스 한번 겉들여주세요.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름철 소스는 또 이렇게 묽어야 돼요. 그래서 조금 그냥 겉에 거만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네. 그래서 제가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조금 더 할까요? 응.
네, 해서 제가
우유 들깨. 저지방 우유 영양분이 듬뿍 들어있고 또 보양식인 들깨를 이용해서 키위, 변비에도 좋고 콜레스테롤도 좋은 변비.
네. 네. 비타민도 풍부하고요.
네, 기미 주름깨. 어때요?
들깨 향이요. 정말 고소하잖아요. 거기에 키위는 정말 상큼하잖아요. 거기에 우유까지 영양가도 듬뿍이고 맛도 좋고 정말 교수님 소스하고요.
맛있죠?
재료는요. 오묘한 조화를 잘 이루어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왠지 이렇게 먹으니까 갑자기 막 보양이 쫙.
힘이 불끈. 네.
<laughs> 네.
네, 오늘의 건강 레시피 키위 샐러드였습니다. 네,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된 강형숙 백보람의 헬스업 라인업 벌써 마칠 시간인데요. 저는요, 다른 것도 다 좋지만 특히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다양한 운동을 배울 수 있다는 게 참 좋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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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는 너무 뿌듯한 게 운동뿐만 아니라 보람 씨가 이 운동의 방법들, 건강하고 어떻게 운동을 해야지 내가 다시 건강 미인으로 거듭될 수 있는가를, 네, 느낌이 있는 이 백보람 씨한테 저는 너무 제가 오히려 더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하나를 알려주면 열을 알죠? <laughs> 네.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그동안 건강에 좋은 운동에다가 또 스타들의 몸매 비밀까지 쏙쏙 집어냈잖아요.
아우. 네. 네, 앞으로도 건강과 아름다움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작업은 계속됩니다.
네. 쭉, 쭉.
네, 쭉. <laughs> 네, 여러분의 건강 매니아 헬스업 라인업 언제나 함께해요.
<laughs> 언제나 함께해요.
요즘에 막 왜 이렇게 살 빠졌어 이렇게 물어보면 나 안 빠졌는데 몸무게 그대로인데? 나 원래 그랬어.
그렇지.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자랑하고 그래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모르겠어요. 끝날 때쯤에는 100%까지는 못하더라도 적어도 80%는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100%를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